얘가, 얘가 이제 뿌리의, 뿌리 상태에 따라서, 따라서 물 먹는 속도도 달라요. 한번 얘 물 먹는 거 보여드릴까요? 얘가 이걸 한 두 개 정도 먹거든요. 한번 보세요. 이쪽으로 와보세요. 와보세요. 천천히 줘야 되는데 그냥 한번 줘볼게요. 한번 먹는 거 봐야 되니까. 줘볼게요. 어. 봐봐요, 봐봐. 봐봐요. <laughs> 이렇게 먹는다고 이게. 맞죠? 이게 왜, 왜 그러냐면 뿌리가 이만큼이니까 그런 거예요. 다 뿌리야 이게. 그리고 잎이 한 달에, 한 달에 얘가 일주일에, 일, 이 주에 한 장씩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얘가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궁-, 궁금해하시는 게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? 어, 가을, 예, 어, 박진아 너무 멋있다. 보시 봐봐요. 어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여기는 사실 일 년 내내 여름이에요. 그래갖고 집에도 가정, 가정에서도 걱정하더라고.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가을, 겨울, 겨울에는 그게 식물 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따, 집이 따뜻하잖아요.